안녕하세요. 필리핀 입국 및 환전 꿀팁을 알려드리는 초이스나인입니다. 필리핀 공항에 도착하셨다면 카지노 호텔 또는 숙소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설명드리기 전에 잠깐 보고 가시면 도움됩니다. 저희 초이스나인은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지 않고 절대 돈을 먼저 요구하지 않습니다. 문의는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전화로만 이뤄지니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필리핀에 에이전시 또는 지인이 있으시다면 그분의 도움을 받아 이동하는 게 가장 좋고 안전합니다. 그 방법이 아닌 따로 이동을 할 시에는 필리핀 그랩 어플을 이용하여 숙소까지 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마닐라에서 택시 말고 이 그랩 어플을 이용하는 이유는 기본 택시 같은 경우에 택시기사들이 미터기로 장난을 치거나 마닐라에서 바가지를 씌우기로 악명이 높기 때문에 현지인 포함 대부분의 사용자가 그랩을 이용하는 편입니다. 그랩은 국내 카카오택시 같은 어플입니다. 차량과 운전기사의 정보를 확인 가능하고 도착지를 정하면 예상 요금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랩은 어디서든 쉽게 어플을 다운로드가 가능하지만 위치 기반 서비스로 서비스하지 않는 지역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미리 다운로드 후 가입한 다음 필리핀에 도착해 위치를 활성화하고 현지에서 결제 수단을 등록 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랩 어플 사용 시에 데이터가 필요한데 와이파이로는 연결이 불안정하여 로밍 또는 유심 사용을 권장드려요. 그랩 설치 후 결제 수단을 등록하면 메인 화면에서 카 버튼을 눌러서 차를 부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출발지와 도착지를 정해야 하는데 그랩은 픽업과 드랍이 자유로운 편이지만 쇼핑몰처럼 그랩 스탠드라고 불리는 픽업과 드랍 포인트를 따로 운영하고 있는 목적지인 경우에 그랩 스탠드에서만 승하차가 가능합니다. 택시처럼 아무 곳에서나 탈 수 없고 반드시 그랩 스탠드가 있는 곳으로 픽업 및 드랍 장소를 승하차해야 합니다. 간단하게 비유를 하자면 한국에서 대형 백화점 입구가 두 개가 있으면 그렇게 두 곳만 승하차가 가능하고 입구를 제외한 다른 곳은 승하차가 불가능한 개념인데 설정 시에 확인하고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랩을 부르게 되면 예약된 차량의 기사님 정보와 차량 번호를 실시간 위치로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 기사님 프로필을 통해 통화나 채팅으로 연락이 가능합니다. 기사가 거의 다 오면 차량 번호를 확인하고 탑승하면 됩니다. 그랩은 만나서 현장 결제 또는 미리 등록해둔 그랩페이로 결제가 가능한데 그랩페이는 충전식으로 내릴 때 미리 충전해둔 금액으로 자동으로 결제가 됩니다. 만나서 현장 결제를 할 시에 잔돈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좀 더 편합니다. 결제가 끝나면 기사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우리나라 카카오택시처럼 평가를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닐라 공항에서 카지노 호텔을 가려면 공항 안에서 픽업 포인트를 설정 후 도착지인 솔레어나 오카다 호텔을 설정해놓고 드랍 포인트가 완료가 되면 호출을 한 후에 탑승하시면 됩니다.